3분 스피치 이번 발표를 맡게 된 박영석입니다. 예, 또 3분 스피치 오늘 제가 하게 됐고요. 제 주제는 시간 참 빠르다입니다. 예. 자, 저 이때 한 이틀 전에 제 친구가 제 페북 해킹해서 이런 사진을 올렸거든요. 이때가 중학교 3학년 때인데 이 졸업사진 찍을 때고요. 예, 진짜 담배는 아니고 컨셉으로 이렇게 찍었던 때입니다. 근데 이 사진을 보니까 갑자기 중학교 생각이 확 들어서 제 페이스북 가서 제 중학교 사진들을 좀 막 뒤져보고 그랬거든요. 중학교 때 무슨 일이 있었나. 예, 근데 진짜 막 엄청 많은 일들이 있었고, 뭐 축구부 저 첫사랑했던 여자의 축제 개영이랑 같이 나왔고, 전교 부회장도 하고, 롤도 했었고, 기타도 있었고, 뭐 여행도 갔었고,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, 이걸 하면서 갑자기 지금 보니까 벌써 천원고에 와 있고, 이제 벌써 2학년이잖아요. 그걸 보니까 시간이 진짜 빠르게 흐른다는 거를 잘 느끼게 됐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주제를 선택한 이유가 그런 것도 있지만 오늘 딱 보니까 이게 수능이 이제 1년 1개월밖에 안 남았더라고요.
빠르지가 않아.
제가 중학교 때는 이렇게 고등학교에 와 있을 거라는 생각도 못 했는데 벌써 수능이 1년 1개월밖에 안 남았고, 솔직히 지금도 제가 대학교 가서 어떻게 생활할지 상상도 안 가는데 이게 시간이 너무 빠르게 흐른다는 걸 느껴서 이 주제를 선택하게 됐습니다. 근데 제가 단지 시간이 빠르게 흐른다만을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 시간이 빠르게 흐르는데 저희가 그 속에서 수많은 선택들을 하게 되잖아요. 인생에서 갈림길에 놓이고. 근데 거기서 지금 느꼈던 게 이게 시간이 너무 빨리 흘러서 중요한 선택들을 할 때 생각보다 그 시간이 없더라고요. 선택하고 싶은데 시간이 너무 빠르게 흘러서 그냥 확 지나가 버려서 선택을 잘못한 경우가 너무 많았고 그게 되게 후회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전하고 싶은 말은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 중 하나인데 이 인생은 타이밍이란 말입니다. 이 시간이 빠르게 흐르니까 이제 그 선택을 할 때 타이밍을 여러분들도 잘 잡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 스피치를 마치겠습니다. 질문 있어요?
그럼 인생에서 가장 타이밍을 잘 잡았다 싶었던 때가 있나요?
타이밍이요? 제가 축구를 접고 공부를 시작한 때가 아마 제일 타이밍을 잘 잡은 때라 생각합니다.
그 축제 동영상은 없어요.
있지만 시간 관계상 보여드리지 못할 것 같네요.
가장 후회하고 있는 선택이 뭔가요?
가장 후회하고 있는 거요? 아마 천안고에 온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. 네,
시간 좀 되지 않을까요?
안 돼요. 네, 이상으로 스피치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